이렇게 꼽아봐.
어떻게 꼽는다는 거야? 무슨 색으로 돼? 무슨 색으로 돼? 무슨 색으로 돼?
자, 여기에 하나 꽂고 마이너스 하나 꽂고 여기 플러스 하나 꽂고 여기 라이트 쪽에 하나 꽂고 여기랑 여기.
또 없어?
이렇게 해서 요거를 키면 불이 들어와 안 들어와? 이게 이제 랜턴이야, 랜턴. LED 없어. LED 없으니까 여기만 꽂아. 그리고 다른 거 하나는 여기 있네. 요거. 자, 요거 꽂아. 경광등. 그래, 만약에 또 하고 싶다. 요거 꽂고, 미안해. 자, 요거 꽂아.
아이씨.
요거 꽂고, 요거 꽂고. 돌려봐. 봐, 불이 들어오지. 불이 들어오면서 소리가 나지.